오늘 강연 주제는 위기의 일본 경제, 과연 한국은 일부 버블의 형성과 붕괴입니다. 작년 2022년 한국에서 일본의 신문 기사와 책이 크게 화제가 됐었는데요. 왜 일본은 한국보다 가난해졌는가 하는 신문기사, 또 일본이 선진국에서 탈락하는 날이라는 책이 한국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나왔고 일본 경제학자들이 쓴 글인데 일본보다 한국에서 오히려 파장이 더 컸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국에서 주목을 받은 이유는 아, 일본이 이제 정말 망했구나, 선진국에서 탈락하는구나, 또 아, 이제 한국이 더 잘 산다고? 이것이 사실인가 하는 것 때문에 한국에서 크게 인기를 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을 쓰신 일본인 교수님은 한국에서 하도 인터뷰가 요청이 많아서 곤란할 지경이다 하는 얘기를 할 정도로 그렇게 한국에서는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미 수년 전부터 한국은 이제 일본과 대등한 선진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별로 여기에 주목하는 것이 좋은 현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한국은 일본과 대등한 선진국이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더 잘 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것에 흥분하기보다는 일본이 어떻게 선진국에서 이제는 선진국 탈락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저렇게 어렵게 되었는지, 그리고 과연 일본이 어렵기만 한 것인지, 또 일본인들은 소위 말하는 잃어버린 20년을 겪으면서 어떤 것들을 깨달았는지, 또 그 경험이 한국에 어떤 시사점을 주는지, 어떤 교훈을 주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주목을 하는 것이 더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한국과 일본의 소득을 보겠습니다. 한국이 더 잘 산다고 하는데 좋지만 이것이 과연 정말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 이 데이터는 세계은행에서 나온 데이터입니다. 구매력을 기준으로 했을 때 1인당 실질 GDP를 보면은 어느 나라가 더 잘 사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월급 계좌에 월급이 찍히면은 그것이 우리의 소득이 되는데요. 경제학자들은 이 소득을 가지고 어느 나라 사람이 더 잘 사는가 하는 것을 보지 않고 이 소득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물건을 살 수 있고 얼마나 많은 서비스를 살 수 있는가, 이걸 가지고 어느 나라가 잘 사는지 판단을 합니다. 이것이 구매력인데요. 이 구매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1인당 소득을 보면은 2018년에 이미 한국은 일본을 추월했고, 가장 최근의 데이터인 2021년 데이터를 보면은 한 사람당의 실질 소득 혹은 실질 GDP는 한국이 일본보다 8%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이미 일본을 추월했다. 혹은 일본인 경제학자가 이제 일본은 한국보다 가난하다 라고 하는 것이 사실이고요. 저는 사실 일본이 한국보다 가난하다 라는 말보다는 한국이 일본보다 부유하다, 혹은 한국과 일본은 비슷하게 부유하거나 선진국이다, 대등하다, 이 표현을 더 좋아하는데요. 그것이 사실입니다. 더 이상 한국은 일본을 소득면에서 일본을 추격하고 있는 나라가 아니고 이미 일본을 추월했습니다. 그런데 한국과 일본의 사회 지표를 보면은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인구 10만 명당의 자살자 수를 보여주는데요. 한국이 일본보다 더 잘 산다는데 오히려 한국이 자살률은 더 높습니다. 일본을 한번 보세요. 일본의 자살률을 따라가 보시면은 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 중반까지 높은 상태를 유지하다가 2010년대 들어오면서는 자살률이 떨어졌습니다. 반면에 한국은 2000년대 후반 자살률이 많이 높아진 뒤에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도 역시 일본보다는 많이 높은 상태고 과거보다 높은 상태입니다. 한국은 사실 OECD에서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더 잘 사는데 왜 자살률은 높은 것일까요? 또 출산율이 소폭 회복된 일본과 달리 한국의 출산율은 0.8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보다 이제는 구매력 기준 소득이 낮은 일본이 자살률이 낮아진 이유, 또 출산율이 소폭 회복된 이유, 이것을 알면은 한국에도 좋은 시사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우선 일본에서 어떻게 버블이 형성됐고 어떻게 버블이 붕괴됐고 그 뒤에 장기 침체가 시작됐는지 이런 것들을 볼 텐데요. 이 버블의 형성을 보기 위해서 우선은 1945년 일본의 패전 직후로 가보겠습니다. 1941년까지는 일본에서 1인당 GDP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942년부터는 전쟁으로 군수물자를 만들고 인력이 거기에 동원되다 보니까 다른 경제활동에 인력을 쓸 수가 없었고 자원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1942년부터는 1인당 GDP가 감소하기 시작했는데요. 1945년에 일본이 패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패망 직전에는 도쿄에 대공습이 있었고요. 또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투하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45년 한 해 1인당 GDP가 24%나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이듬해인 1946년에도 25%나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1947년 일본의 1인당 GDP는 30년 전 수준, 그러니까 1916년 수준으로 후퇴를 하고 말았습니다. 1916년 같으면은 3.1운동이 있었던 1919년보다도 3년 전입니다. 그때의 1인당 GDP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그야말로 굉장히 급격한 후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1948년부터 다시 플러스 성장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패전 후에 미국의 계획은 일본이 다시 미국의 위협이 되지 못하도록 일본 군사력의 바탕이 되는 산업을 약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1947년과 48년에 중국 본토에서 공산군이 우위를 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미국은 위협을 느꼈고, 그래서 공산주의에 대항하는 보루로서 일본 경제를 부흥시키기로 정책을 선회합니다. 거기에다가 1950년에는 한국 전쟁이 있어서 소위 말하는 한국 전쟁 특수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경제 성장의 4대 요소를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경제를 이해하거나 일본 경제와 한국 경제를 비교할 때 이 4대 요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경제는 뭔가를 만들어야 움직이는 것이고 이 만든 것이 팔려야 움직입니다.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총공급이라고 하고요. 사는 것을 총수요라고 하는데 이 공급과 수요가 다 함께 있어야, 그래야 경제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급면, 만들어 가지고 시장에 내는 쪽에서는 자본이 있어야 만들 수 있고요. 노동력이 또 있어야 되고, 노동력이 얼마나 우수한가를 결정하는 인적 자산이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기술이 있어야 공급이 완성됩니다. 우선 일본의 1945년부터 1950년을 보면은 자본은 급격하게 훼손이 됐죠. 자본이라는 것은 생산시설, 공장이나 기계 이런 것들이 자본인데 많은 생산시설이 파괴가 됐습니다. 또 노동력은 전쟁 동안에 많은 젊은이가 전쟁에 징병이 됐고요. 그런데 그 뒤에 젊은이들이 다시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노동력은 부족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인적자산인데 1945년에서 50년 그 당시 일본은 인적자산이 굉장히 높은 나라였어요. 지금 인적자산 인덱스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1950년을 보게 되면은 일본은 유럽과 같은 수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950년 일본의 인적자산 수준은 1978년에 한국의 인적자산 수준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또 기술을 보면은 이미 일본은 2차 세계대전 때 항공모함과 전투기를 생산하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자본은 많이 훼손이 됐고, 하지만 노동력과 인적자산과 기술은 여전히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공급 측의 얘기고요. 수요를 보면은 물건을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데 당시에 일본은 패전 직후 물건을 만들어도 살 시장이 없습니다. 우선 전시에 만들었던 항공모함이나 전투기는 이제 만들 수도 없지만은 만든다 하더라도 살 시장이 없습니다. 수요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1948년 미국이 정책을 선회하면서 일본에서 물건을 사기 시작했고요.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일본은 미군의 군사 기지가 되었습니다. 배후 시설이 된 것이죠. 그래서 미군들은 자기들의 항공모함 전투기의 수리를 일본 공장에 맡겼고 나중에는 탄약 등의 생산도 일본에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멈춰있던 일본 공장들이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자본이 확충되기 시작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 자본이라는 것은 생산 설비, 공장이나 기계 등은 계속해서 공장을 건립하고 기계를 사고 또 새로운 기계를 도입하고 이렇게 해야 자본이 축적이 되는데요. 이 자본을 축적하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돈이 없는 나라들은 원조에 기대야 되는데요. 언제까지나 해외 원조에 기댈 수는 없죠. 그래서 이 자본을 축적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데 이 돈은 저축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1960년과 1965년에 주요 국가들의 저축률을 한번 보세요. 그런데 이렇게 저축을 하고 자본을 축적을 하고 또 기술을 개발을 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요가 없으면, 누군가 사지 않으면은 그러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팔 수가 없으면은 만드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전쟁이 있었고 한국전쟁 특수라는 것이 발생을 했고요. 한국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서독과 일본은 그 서구 사회, 미국과 서유럽을 중심으로 한 그 경제권에 편입이 되면서 거대한 시장을 가지게 됐습니다. 국내에서는 점점 소득이 늘어나고 GDP가 늘어나니까 국내 시장이 커졌고요. 해외 팔 수가 있으니까 해외 시장도 커졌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생기고 수요가 생기니까 공급한 것들을 팔 수가 있고 이렇게 선순환이 되면서 경제가 활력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1950년대 초에 미국이 반독점 규제에 의해서 반도체 특허 기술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기술자들이 굉장히 빨리 이 기술을 일본에 도입을 했습니다. 소니 같은 기업이 대표적인데요. 소니는 1945년에 설립이 됐거든요. 처음에는 전기밥솥을 만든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 반도체 기술을 배우고 나서는 트랜지스터 라디오 생산에 집중을 했고 그 뒤에는 TV에 집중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니는 휴대용 8인치 TV를 1960년에 만들었는데요. 그 이전까지는 TV는 좀 크죠.
집에서 보는 것이 TV인데 소니가 이거를 개념을 바꿨습니다. 들고 다니는 TV를 미국 시장에 선을 보였습니다. 8인치. 그 뒤에 62년에는 5인치. 이 8인치 TV와 5인치 TV가 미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고 또 미국에서 시장의 점유율을 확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1960년대 후반부터는 어느새 수출 강국이 됐습니다. 무역 적자국에서 흑자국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브레튼 우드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고정 환율을 유지하던 시기였는데요. 1달러가 360엔이었습니다. 얼마나 쌌나요? 360엔. 최근에 120엔, 130엔 하던 그 달러당 환율이, 엔화의 환율이 150엔까지 갔을 때 와, 이거 일본엔 너무 싸다, 너무 싸진 거 아닌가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달러당 360엔이면은 뭐 지금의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싸죠. 그런데 그 당시에도 어느 정도 저평가된 그런 환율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술로 만들었는데, 그리고 세계 최초로 8인치, 5인치 그렇게 작게 만들었는데 값까지 싸니까 해외 시장에서 굉장한 인기를, 더구나 그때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이었던 미국에서 굉장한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수출이 많아졌고 무역 적자국이었던 일본이 무역 흑자국이 되었습니다.